현재 실내 온도가 팔 점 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지금 온도는 칠십팔 점 사 도. 지금 고단측은 알 사공사, 저단측은 이십삼, 구 점 구 제로, 십오 점, 지금 현재가 들어가서 영 점 육을 가리키고 있네요. 현재 지금 도어 문틀 테두리는 히터를 안 넣습니다. 히터를 안 넣고 지금 테스트 중인데요. 여러분들도 냉동 창고, 저온 창고에 대해서 보면 냉동 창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어 히터를 연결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초저온이기 때문에 그러겠지만 그나마 지금 습이 적기 때문에, 습이 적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테두리나 판넬 이음새에 결로가 맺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지는 않는데 아마 여름철에는 조금 결로가, 습도가 높으면 결로가 맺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저온 창고, 냉동 창고 작업을 하실 때 냉동실, 영하로 내려가는 냉동실은 반드시 도어 히터를 연결해서 이렇게 도어가 동결되는 부분이 없도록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습이 많은 공간, 이 냉동 창고나 저온 창고가 밀폐된 공간, 창고 안에 설치되거나 이럴 때 여름에는 온도차와 습도 때문에 이런 이음매 부분이나 그 다음에 또는 이런 이 판넬 이음매 부분, 이 그런 부분 또는 이런 이음매 부분, 바닥 부분에서 결로가 맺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잘 파악을 해서 밀폐된 공간 같은 경우는 환기장치, 환풍기를 설치를 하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셔야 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 제품은 피디에스, 피디에스, 주식회사 피디에스 판넬 백 티짜리입니다. 백 티, 백 티로 해서 지금 현재 온도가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칠십팔 점 사 도까지요. 그죠?